어마어마한 획기적인 어떤 신세대의 프로그램이다 라는 느낌은 많이는 없었지만 그래도 많이 최적화가 됐고 많이 좋아졌고, 네, 물론 아직은. 안녕하세요. 영등포에서 사진하고 영상하는 리뷰톡톡입니다.
리뷰톡톡.
오늘은 참 오랜만에 루미나 4를 이어서 루미나르 AI에 대해서 살짝 여러분께 먼저 베타 버전을 가지고 소개해드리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리뷰톡톡.
루미나르4를 제가 올해 1월 달에 구매를 해서 큐님 영상을 보고 결제를 해서 9개월 정도 사용을 해왔네요. 간편하게 AI 기반, 인공지능 기반으로 사진을 보정해 나가고 합성해 나가는 그런 것들이 이제 루미나르 4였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 사용하면서 저는 처음에 굉장히 획기적이라고 생각을 했고, 지금이야 뭐 인공지능 프로그램, 편집 프로그램들이 많이 생겨나서 대항마들, 어떤 경쟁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그때만 해도 굉장히 신박했고 굉장히 새로웠단 말이죠. 그래서 저도 사용을 하면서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었고, 최적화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움이 많다, 윈도우는 최적화가 좀 아쉽다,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저도 뭐 문제를 하나 겪기도 했었고 또 그것들을 어떻게 검색을 통해서 막 해결해 나가면서 <laughs> 사용을 했었는데, 어쨌든 간에 저는 루미나르4를 이제 영국 런던 스냅 최종 결과물로서 이렇게 보정을 하면서 포토샵이나 라이트룸을 사용하면서 필터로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서 열심히 잘 사용을 했었는데, 이번에 그 스카이럼에서 이제 루미나르에서 루미나르 AI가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먼저는 지금 얼리 버드를 통해서 예약 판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도 일단 결제를 걸어뒀고 8만원인가 해서 결제를 해놨고 AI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루미나르 쪽에서 저한테 이제 메일이 와서 루미나르 AI 베타 버전이 나와서 먼저 그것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베타 버전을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최종본이 아니라 최종본은 아마 연말에 나올 것 같은데 베타 버전을 먼저 사용하게 됐습니다. 자유롭게 저의 생각들과 어떠한 느낌을 받았는지 이런 것들 영상으로 남겼으니까요. 여러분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생겼다, 그리고 어떤 기능을 하고 어떤 도구들이 있다, 이런 것들을 파악해 주시면 좀 감사할 것 같고, 또 제가 사용하면서 아직 부족한 부분이 베타 버전이 분명히 있긴 하지만 좋은 점들도 분명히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베타 버전 사용하는 화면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숑. 네, 안녕하세요. 루미나 AI가 지금 베타 버전으로 제가 먼저 받아서 지금 실행을 했습니다. 저도 일단 한 번도 만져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떤 프로그램인지 조금 봐야 될 것 같고요. 보시면 루미나 AI라고 적혀 있죠. 지금 제가 이 플러스에서 단일 이미지 편집하기로 지금 JPG 파일 하나를 로딩을 해 두었고요. 먼저 하나씩 좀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카탈로그, 뭐 폴더, 뭐 앨범 뭐 이런 식으로 있네요. 뭐 이미지 폴더 전체 추가할 수도 있고 루미나 4랑 마찬가지로 단일 이미지 편집도 가능하고요. 이 AI 같은 경우는 어쨌든 AI 기반의, 완전 AI 기반의 프로그램인데, 느낌이 제가 영상들을 찾아봤을 때 루미나르 4의 어떤 기반을 둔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뭐 템플릿, 풍경사진, 템플릿에서 뭐 wildlife, 풍경사진, 매크로, 이거는 접사죠.
뭐 마크로, 인물 사진, 시네마틱 뭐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조금 이따 한번 알아보고요. 먼저 편집하기에서 가장 궁금한 툴들의 모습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 앞서서 말씀드릴 것이 이제 루미나르 스카일럼 쪽에서 베타 버전을 제공해 줬고요. 따로 이것에 대해서 금전적인 부분이나 지원은 받은 거 없고 베타 버전 라이센스를 하나 수령을 했습니다. 일단은 정식 출시될 때까지 열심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주요 도구, 편집하기에서 주요 도구 부분에 왔습니다. 구도가 있네요. 구도도 AI가 가능하네요. 오, 이런 식으로. 네, 굉장히 신기한, <laughs> 약간 신기하네요. 구도를 보통 잡아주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laughs> 구도까지 잡아주네요. 인물인 거를 확인하고 구도를 잡는 것 같아요, 느낌이. 반응, 아직은 베타 버전이라서 그런지 반응은 그렇게 썩 빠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걸 클릭하면은 이렇게 창이 뜨는 건데, 네, 요런 기능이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뒤집기, 반전, 뭐 원근, 비율도 정하고 보시면은 그 다음에 색온도 부분, 색온도는 네, 반응은 좋네요. 반응은 굉장히 빠르고 좋습니다. 지금 딱 바를 움직이는 것대로 바로바로 적용을 해주니까 굉장히 신속하게 느껴지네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림자, 그 다음에 black and white, 그 다음에 곡선도 동일하게 있고요. 네, 오케이. 그 다음에 enhance라는 게 있는데 enhance 이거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sky enhance, 그 다음에 구조, 마스크를 할 수가 있네요. 이런 것도. 그 다음 채도 컬러, HSL, 흑백도 있고요. 네, 흑백도 있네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색깔을 살려낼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네, 이거는 흔히 뭐 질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질감. 디테일 마스킹이고 sharpening masking, 이것도 마스킹이고, 그 다음에 denoise, 강도 denoise, 컬러 denoise. 또 이제 뭐 풍경 사진에서 dehaze 부분, 그다음에 골든 아워는 아실 거예요. 살짝 노란기 골든 아워의 색깔을 내주는. 그 다음에 나뭇잎, 녹색 부분 채도 바꾸네요. 그 다음에 vignette 부분 있고, 그 다음에 vignette 모양 같은 거. 주요 도구, 기본 툴 같아요. 기본 툴은 이 정도로. 그 다음에는 크리에이티브, 스카이, 풍경 사진으로 바꿔야겠네요, 느낌이.
일단은 인물은 저장을 해두고 풍경 사진으로 바꾸겠습니다. 네, 이 사진은 제가 어디더라? 노들섬에 가서 찍었던 사진입니다. RF 70200으로 찍었어요. 일단은 주요 도구는 한번 다 둘러봤고 이제 크리에이티브 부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루미나4에 있던 게 다 있네요. 루미나4에 있던 게 다 있습니다. 이게 루미나4랑은 조금 결이 다른 프로그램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루미나4랑 동일하게 이런 것들이 있네요. 네, 디테일적인 부분도 굉장히 잘해주고 더 좋아진 느낌이 있습니다. 루미나 AI가 좀 더 좋아진 느낌, 반응이 훨씬 빠르고 일단 베타 버전임에도 불구하고 반응이 굉장히 빠르고, 네, 이 부분은 뭐 이런 식으로 마스킹을 발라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발라줘야 되고 다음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Augmented Sky, Augmented 증강 스카이, 이거는 네, 합성이네요. 네, 스티커들 합성. 이것도 루미나4에 있죠. 그 다음에 대기, 네, 뭐 안개 정도. 그 다음에 태양 광선도 만들 수 있네요. 태양 광선 이것도 마찬가지로 루미나4에 있습니다. 드라마틱은 채도를 좀 빼주고 약간 후지스러운 느낌의 그런 것들을 줍니다. 네, 드라마틱. 그다음 분위기는 네, LUT이네요. LUT을 적용을 해놓고 이렇게 간편하게 반응이 굉장히 빨라서 좋은 것 같아요. 잘 만든 것 같은데 느낌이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테, 최마테님. <laughs> 네, 아이 어이네요. 마테. 페이드, 네, 페이드 주고 이것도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써보면서 어떤 질감, 어떤 느낌을 내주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신비로운 효과는 이렇게 약간 몽환적인 느낌으로 사진을 바꿔주네요. 약간, 네, 특히나 명부 부분 쪽을 약간 몽환적으로 바꿔주는 것 같아요. 인물 사진에서도 굉장히 많이 쓸 것 같네요. 명부 부분은 살짝 이렇게. 그 다음에 그림자도 약간 어두워진 그림자도 이걸로 조절 좀 할 수 있고, 이것도 소프트 포커스, 약간 포커스 빼주는 거. 그 다음에 film grain. Film grain은 반응이 약간 느리네요. 약간 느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인물 사진 쪽으로 왔고요. 다시 인물 사진으로 바꿔주고, 인물 사진, 페이스, 라이트, 슬림한 페이스, 슬림한 페이스. 반응이 확실히 빨라지긴 했네요. 네, JPG라서 더 그런 것 같긴 한데 확실히 반응이 조금 더 빨라지긴 했습니다. 슬림한 페이스, 눈동자 가시성, 눈동자 flare, 뭐 새로운 게 생겼네요. 그 다음에 눈 미백, 뭐 이런 것도 루미나4랑 동일하게 있고요. 다크서클 제거 있고 눈썹 개선도 있고, 이것도 동일하네요. 또 뭐 동일하네요. 루미나4랑 동일하고, 그 다음에 스킨 부분이 있고, 스킨 양을 좀 올려보죠. 이 정도네요. 피부 결함 제거까지.
요거 약간 네, 아직 베타 버전이라서 그런지 아직 인식이 좀 별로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네, 분명히 지워주긴 하는데 쓸데없는 곳까지 지워줘가지고 이 부분은 오히려 이런 살짝의 뾰루지 부분들이 살았으면 좋았겠다 싶은데 되게 뜬금없는 곳이, 네, 이 부분은 좀 더 알고리즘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Body. Body도 있습니다. 굉장히 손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네요. 복부만도 따로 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 하이 키 있고, 네, 글로우, 대비 채도 이런 게 있네요. 자, 그 다음에 프로 부분, Optics. Optics가 뭐지? 아, 이건 왜곡, 렌즈 왜곡, vignette 제거. 그 다음에 대비 주는 것들. 또 새로운 게 또 있네요. 광택. 광택. 요거를 아예 영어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영어로 볼 수 있나? 언어에서 그냥 영어로. 네, 자, 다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Color balance, dodge, burn. Dodge가 생겼네요. 번도 생기고 dodge가 생기고. 이 크기를 어떻게 줄이지? 어둡게 할 수도 있고. 근데 크기를 어디서 정하는지 모르겠네. 여기가 분명히 크기를 정하는 게 있을 텐데 뭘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clone stamp, 이런 식으로 clone 할 수 있는, 피부 보정할 때 복제 같죠? 포토샵의 복제. 네, 어떤 느낌인 줄 알았습니다. 특별히 루미나랑 편집하기 부분에서는 크게 달라진 건 모르겠어요, 아직. 네, 이제 한번 템플릿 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풍경이기 때문에 풍경 사진 쪽에서 템플릿 한번 보도록 하죠. 뭐 대도시의 불빛, 저녁 노을, 뭐 storm chaser, 뭐 간단 풍경 사진, 깔끔하게 멋진 풍경. 요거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저녁 노을로 해볼까요? 뭔가 적용이 된 것 같긴 하네요. 된 건가? 네, 되긴 하네요. 암부 부분을 보시면은 변화가 있어요. 클린 라이트. 네, 약간 필터 같은 느낌이네요. 저녁 노을 쪽으로 한번 볼게요. 네, 약간은 필터 같은 느낌. 하늘도 같이 바뀌는 거 보이시죠? 토스카나. 요거는 제가 좋아했던 구름인 것 같은데요. Black and white. 적용되는 시간이 조금 걸리는 거 보니까 아직 얘는 최적화가 좀 덜 된 것 같습니다. 선셋 임팩트, 네, 뭐 이런 식이네요. 일단은 초기화 시키고, 그 다음에 대도시의 불빛, 다이나믹 도시. 풍경 같은 거 그냥 한 번에 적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나쁘진 않은 기능들인 것 같아요.
네, 나쁘진 않은데요. 막 엄청 드라마틱하다, 이 템플릿이 엄청 너무나 강력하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풍경을 찍으시는 분들께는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HDR 파워 이런 것도 있네요. 네, 뭐 이런 식으로 무조건 100에 놓지 말고 한 50 정도로 왔다 갔다 하면은 좋은 느낌의 어느 정도 네, 괜찮은 느낌의 보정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지만 이 템플릿이 과연 결국은 필터 같은 거라는 건데, 이게 하늘이 바뀌는 것도 있지만 아직은 루미나에서 할 수 있는 정도이지 않나. 인물 사진에 있어서 body 부분이 조금 확실히 다르긴 하고, 이걸로 인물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영국에서 촬영했던 사진이고 RAW 파일이에요. RAW 파일이어서 아마 조금 힘들어 하네요. 벌써 보입니다. 힘들어하는 게. 로딩이 굉장히 늦죠. 네, 이제 불러오네요. 네, RAW 파일 최적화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 RAW 파일로 느낌이 한 번에 이미지를 크게 불러오는 게 아니라 작게 불러와 놓고 크게 로딩 해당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이제 조금 빨라졌네요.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루미나 쪽에서도 어쨌든 가장 밀었던 게 이런 느낌이잖아요. 요 인물 사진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콜드 프레임, 뭐 glow, 네, rainbow, BW rainbow, 저처럼 가벼운 터치, 뭐 페스티벌, 뭐 이런 것도 뭐 전부 다 주지 않고 살짝만 준 다음에 하면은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느낌 괜찮을 것 같고, 사실 이런 거 하나하나 씌우기가 되게 귀찮거든요. 만약에 이런 느낌을 내고 싶다고 할 경우. 근데 네, 이런 거는 괜찮은데요. 뭐 쉬운 인물 사진, 선명한 터치, 전과 후. 네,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어요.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걸 동시에 하기는 힘든 것 같네요. 이거는 레이어 같은 걸로 추가해서 동시에 되면은 좋지 않을까. 쓸 사람들은 아주 좋지 않을까. 일단은 요거 좀 거슬리니까 좀 잘라줍시다. 구도에서. 네, 오케이. 인물 사진에서 에센스 파인 아트. 어우, 느려. <laughs> RAW 파일은 확실히 엄청 느리네요. 네, 뭐 완벽한 스킨. 네, 좋아지네요. 확실히 보기가 좋아집니다. 이게 RAW 파일로는 편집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신기한 게 비율도 알아서 마음대로 바꿔서 <laughs> 혼자서. 네. 템플릿에서 인물 사진에서 컬러의 향연, 이거는 색깔들을 조금 채도를 주는 걸까요? 아니네요. 색깔이 좀 진해지긴 하네요. 그럼에도 템플릿 쪽은 이게 속도가 굉장히 늦습니다. 소프트 시네마, 이런 느낌으로 조금은 불편할 것 같은 게, 예를 들어서 사진을 불렀는데 좀 밝다, 촬영한 게 좀 밝다, 그래서 좀 어둡게 하고 싶다, 그래서 톤을 다 예를 들어서 만지잖아요.
그래서 화이트를 이렇게 톤을 만졌어요. 살짝 구도도 살짝 만지죠. AI한테 한번 맡겨보고, 굉장히 이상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편집을 한번 한 다음에 제가 만약에 여기서 다른 template을 만약에 누른다. 다른 template을 가면은 이게 사라집니다. 사라지고 아예 새로운 template으로 변환이 돼서 이전에 보정했던 거는 의미가 없어지고 이런 식으로 되네요. 이거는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네, 일단 완성 부분을 한번 여기서 편집한 다음에 하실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기 때문에 고쳐주거나 아니면 layer 같은 거를 만들어 주지 않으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template을 한번 건드린 다음에 보정을 하려니까 이게 좀 반응이 많이 늦네요. template 부분은 좀 발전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아직 부족합니다. 확실히 부족하고, 네, 아까 적용했던 거 사라졌죠. 그 다음에 cinematic, 뭐 상하이, moonlight, teal orange, midnight, west orange, speed 나쁘지 않거든요. template들은 사실 필터가 이만큼이나 많은 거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데, 여기 letterbox collection 도 여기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색감들도 나쁘지 않고 보면은. 근데 이게 또 한 가지 문제점이 생기네요. 예를 들어서 구도를 통해서 crop을 했다. crop을 했을 때는 이런 letterbox를 어딨니? Letterbox 여기서 필터를 적용하면 잘리네요. 이렇게 아까 제가 이렇게 잘리니까 검은색 밑에가 조금 했죠. 얘는 지금 원본이고 구도에서 만약에 이걸 자르잖아요. AI로 자른다. 그러면 여기가 비율이 다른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 부분도 확실히 이 overlay가 따라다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 이런 부분, 디테일한 부분은 이거는 아직 정식 출시가 아니기 때문에 확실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필수, 사람들, high key, 포커스, iconic, 빠른 수정, 깔끔한 얼굴선, 된 거니? 깔끔한 얼굴선, 인플루언서라는 것도 있어요. 라이프스타일. 다 보기는 좀 그러니까 몇 개만 봅시다. 예, 그러고 다 눌렀죠? 터치, 아날로그 다 필터네요. template은 대부분 필터고, 이거 grain이 너무 센데 살짝만 빼면 이쁠 것 같습니다. 카테고리가 많이 있죠. 이런 거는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 있다. 이거는 그리고 반응도 이런 것들은 확실히 올라와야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루미나에서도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였던 게 아무래도 결국엔 그거잖아요. 반응 속도가 느리다는 게 문제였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확실하게 개선이 될 필요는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편집하기에서 하는 편집은 루미나 4랑 비교했을 때는 어마어마한 발전을 하기는 했는데, 문제는 템플릿을 적용한 다음에 편집을 했을 때 좀 많이 느리고, 템플릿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구도를 통해서 이미지를 자르고 템플릿을 letterbox 같은 걸 적용을 했을 때 letterbox가 이상하게 적용되고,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구도에서 이렇게 밑을 그냥 잘라버리고 템플릿의 letterbox에서 아무거나 선택을 하면은 여기 위에만 나올 거예요. 그쵸? 네, 제 말이 맞죠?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개선이 필요하다. 아직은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정식 출시가 아니어서 마구잡이로 욕할 수는 없지만 일단 이런 부분은 확실히 발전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우 파일이 너무 느리네요. 이게 로우 파일을 불러오는 것도 조금 더 빠르게 해줬으면 좋겠고.
네, 그래서 루미나르 4에 이어서 루미나르 AI를 베타 버전을 사용을 해봤고요. 굉장히 luminar 4와 굉장히 닮아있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조금 더 최적화가 잘 돼 있고 조금 더 신속하면서 템플릿이라는 새로운 기능이 들어와서 앞으로 이것들을 발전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유저들의 템플릿들도 공유를 하고 그러면서 과연 이것이 지금은 현재는 미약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좀 궁금한 부분이 있고, 또 저도 어쨌든 구매를 한 사람으로서 정식 출시를 기다리고 있는데 조금 더 최적화가 잘 되고 조금 더 신속하고 사용자 편의에 맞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탄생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어마어마한 획기적인 어떤 신세대의 프로그램이다 라는 느낌은 많이는 없었지만 그래도 많이 최적화가 됐고 많이 좋아졌고, 네, 물론 아직은 더 좋아져야 되지만 루미나르 AI를 혹시라도 사전 구매, 예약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를 통해서 예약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약 구매를 하면은 조금은 더 할인이 들어간다고 하고, 그 출시 후에는 상향된 가격으로, 출시 가격으로 이제 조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예약 구매를 해주신 분들은 조금 일찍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다고 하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루미나르 AI 베타 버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다음에 또 좋은 소식들, 또 좋은 리뷰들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od day. 안녕.